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 TV 보도본부 정순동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뉴스를 진행하겠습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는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파라과이의 소방 차량을 지원하고 화재 진압 장비 교육 등 선진 소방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이번에 기증한 소방 차량은 소방 펌프카 네 대, 특수구급차 네 대 등 총 여덟 대로 파라과이 센트럴주 엠부시 십오 연대 소방대 등에 배치되며 이를 통해 열악한 현지 소방, 구급 장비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기증은 사단법인 한국소방단체 총연합회의 불용소방차량 개도국 무상양여 지원사업의 하나로 추진됐으며 주한 파라과이 대사관의 무상양여 협조 요청에 따라 진행됐습니다. 광주시는 이십오일 시청 삼 층 중회의실에서 시민감시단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예산낭비 신고센터 시민감시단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시민감시단에 대한 역량 강화 교육과 신고 사례를 공유하는 내용으로 진행됐으며 광주대 김병환 교수가 예산 낭비를 없애기 위한 시민감시라는 주제로 특강을 하고 이어 기재부 예산 낭비 신고 사례집에 대한 설명과 시민감시단 활동 방향 논의 등을 실시했습니다. 광주시는 이십육일부터 에너지 복지 사업의 하나로 저소득층 가구와 복지시설의 조명을 엘이디 등기구로 무상 설치하는 취약계층 전력 효율 향상 사업을 시행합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 대상자와 여성가족부 및 보건복지부에 등록된 복지시설입니다. 사업은 국비 등 총 십팔억 원을 투입해 백열등을 엘이디 전구로 교체하고 노후 형광등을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하는 등 옥내 조명 선로 간이 점검 보수 등의 내용으로 추진됩니다. 광주시는 산업통상자원부의 사업 시행 기준이 확정됨에 따라 오월부터 기초생활수급자 지원 대상 육백칠십 세대 및 사회복지시설 백오십사 호 세대에 시공을 실시하며 십일월까지 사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천십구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의 또 하나의 아이콘인 공식 유니폼이 패션쇼를 통해 첫 선을 보였습니다. 광주시와 이천십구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 조직위원회는 이십사일 서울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에서 이용섭 조직위원장과 박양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을 비롯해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 더불어민주당 박광온 최고위원, 김두관 참 좋은 지방정부위원장, 이형석 최고위원, 박경미 서초을 지역위원장, 무소속 손혜원 의원 등 정관계 인사와 십오 개국 주한대사 및 영사, 언론, 체육계, 후원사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광주 수영대회 공식 유니폼 패션쇼를 개최했습니다. 지금까지 비제이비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진행을 맡은 정순동이었습니다.